에베소서 1장 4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예, 오늘 샬롬코리아 64번째 새로운 과거와 미래 앞에서 퓨처 패스트란 제목으로 해서 말씀을 오늘 나누겠습니다. 퓨처는 미래고 past는 과거입니다. 과거, 미래가 우리 앞에 있습니다. 어디에 있습니까? 현재에 있습니다. 현재에서 과거를 바라보는 거고 또 미래를 예측하는 것입니다. 결국 과거도 현재 속에 있고 미래도 현재 속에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어떻게 사느냐가 그래서 중요합니다. 내 삶이 은혜 안에서 변하기 시작하면 과거가 변합니다. 할렐루야. 네, 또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 안에서 또 앞으로 나아갈 때 우리 미래가 상상치도 못한 일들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감정이 가끔 우리를 많이 속여요. 자이로드롭을 여러분 타보신 분, 아빠들이 아이들이 등살에 밀려가지고 탈 수밖에 없을 때가 있어요. 아빠 겁쟁이 이러면 이제 불끈해가지고 같이 탔다가 낭패를 많이 당합니다. 쭉 올라가다 보면 얼마나 두려운지 몰라요. 그 공포의 순간이 언제쯤입니까? 쭉 하다가 탁 멈출 때, 그 한 10초의 순간, 아주 그냥 꼬리뼈까지 아찔한 그 순간 있지 않습니까? 죽을 것 같습니다. 이게 내가 왜 탔던가? 이게 감정입니다. 이게 감정입니다. 강렬한 감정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안 죽습니다. 그죠? 그게 진리입니다. 안전띠가 딱 돼 있습니다. 그런데 감정이 나를 뛰어 여기서 여기 탔었어는 안 돼 라고 말하고 정말 힘들게 하는 게 뭐라고요? 감정입니다. 네, 여러분, 진리대로 여러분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진리의 허리띠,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 괜찮다, 내가 너를 안전띠로 붙들고 있다라고 말씀하실 때 먼저 진리 안에서 해방되길 원하는 것, 알길 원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너를 사랑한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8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직 죄인 되었을 때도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세요. 그 사랑이신 분이 자기를 부인하면 사랑이 아니잖아요. 그잖아요. 그러니까 사랑하시는 분으로 자기를 확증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날 사랑하나? 라고 질문 던질 때가 있습니다. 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 창세기 15장에서도 아브라함이 그런 부분에서 조금 우울했을 것 같아요. 조카 롯과 헤어지고 여러 가지 좀 외로워지기도 하고, 그때 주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창세기 15장에 보면 야, 너 여기 나와라. 그렇게 우울하게 있지 말고 고개 들어라. 별을 봐라 라고 가르쳐줬죠. 창세기 15장 5절 읽습니다. 시작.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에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레마의 말씀이 당도했어요. 너 오늘 그렇게 살면 안 돼. 얼굴 구기고 그렇게 살면 안 돼. 너 이렇게 헤어지고 어렵다고 그렇게 살면 안 돼. 나와. 하늘 봐. 네 삶이 앞으로 이럴 거야. 상상도 못한. 예. 할렐루야. 옆 사람이 그렇게 좀 얘기해 줄까요? 네 인생도 그럴 거야. <laughs> 네 인생도 그럴 거야. 네, 네 인생도 그럴 거야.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입니다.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예, 모든 것이란 게 뭐 단맛만 있는 게 아니죠. 쓴맛도 있고 짠맛도 있고 뭐 별맛 다 있어요. 그런데 그거 아니 인생에서 이런 모든 재료를 합쳐서 선을 이룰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를요, 보통 28절만 많이 알고요, 29절부터 그 이유에 대해 설명해 놨는데 그거는 사람 이렇게 빨리 이렇게 패스해 보려고 그래. 한번 차근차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9절부터 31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이 이유가 뭐냐? 어떻게 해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지? 이게 어떻게 선을 이룰 수 있죠? 하나님이 나를 미리 아셨고 부르시고 할렐루야, 부르셔서 주님이 이끌어 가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 영화롭게 끌어가실 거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 우리를 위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 목사님 설교처럼 친구가 돼서, 사랑하는 친구가 되셔서 우리를 인도하실 거란 거예요. 여러분 신뢰할 수 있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사실 안전망 안에 들어간 사람들이에요. 사실은 이게 진실이에요. 은혜를 많이 받다든지 마음이 뜨거워져서 진리 안에 회복된 심령이 듣는 노래가 있어요. 스바냐서 3장 17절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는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주님은 아이 자는 것만 봐도 부모가 어떤 때 너무 기쁘지 않아요? 그렇죠. 할렐루야. 안 기쁜가요? 부모님들 그죠? 기뻐요. 얘 보면 장난꾸러기일수록 잘 때 더 기뻐요. 아주 그냥 이 아이를 어떻게 키울까라는 생각들, 계획들 얼마나 선한 것이 많이 있고, 그 아이가 자기 혼자 크나요? 아니거든요. 그죠? 처음부터 바라봄 자체에 이미 받아들이셨어요. 하나님이 이미 받아들이고 우리를 양육하세요. 많은 사람이 거꾸로 생각해요. 기준이 차면은 받아들일 것 같아. 이게 뭐 되면 사랑할 것 같아. 아니, 거꾸로 됐어요. 먼저 용납하고 먼저 사랑하시고 우리를 바르게 양육하시는 분입니다. 사랑 안에서 진리로 양육하시는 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는 이렇게 사랑 안 받을 것 같아. 부모들이 애들 키울 때 사랑과 진리로 나는 양육하리라. 그런데 사랑한다 하면서 진리 없는 사랑을 하고, 그죠? 어떤 때는 아주 엄한 부모들이 있죠. 아이들 쳐다볼 때 기쁜 마음보다는 저 녀석이 잘하나, 이번에는 90점 맞아왔네, 이렇게 쳐다보죠. 그죠? 이 녀석 조금만 더 잘하면 좋을 텐데. 그럼 애가 어떤 마음이 들어요? 용납받는 마음이 없어요. 사실 부모는 다 용납하고 그러고 있는데도 애는 오해를 해요. 느껴지질 않으니까. 그러니까 애가 자꾸 치대요. 막 부딪히고 치대는 이유가 그거예요. 용납해주는 마음을 먼저 경험해야 돼. 그죠? 자, 여기서요 반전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을 용납하십니까? 네. 사실 우리도 우리 삶을 엄청나게 괴롭히고 있어요. 근데 복음의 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용납하시고 받아주고 그 사랑 안에서 우리의 삶을 해석하도록 불러주고 계세요. 철없이 살라고 만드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용납받고 하나님과 함께 성장하길 원합니다. 근데 사실 살다 보면은 이게 정말 용납받을까라는 마음들, 또 삶 안에 나는 용납받는 인생 맞나, 사랑받은 인생 맞나라고 생각할 때가 많아요. 왜 그렇습니까? 감정이 너무 힘들어. 자유롭도록보다 더 힘들어. 인생은 더 힘들어. 너무너무 힘들어. 진리 안에 사는 사람이 이룰 수가 있을까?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얘기해요. 로마서 6장에서 그래, 그거는 현실로 보이는 거지만 삶은 어떻게 사냐면 진리를 받아들이고 그런 삶인 것으로 여기고 살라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어떻게 살라고요? 여기면서 살라. 진리를 받아들이고 그렇게 생각하며 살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로마서 6장 10절과 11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시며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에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니라. 네가 보기엔 그렇게 안 보여도 그렇게 여겨라.
여러분, 주님 안에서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의 미래는 생명이 충만할 걸 여기며 사는 거야. 아멘. 그렇게 여기며 사는 거예요. 귀한 지체, 은혜 안에서 세워갈 걸 여기며 사는 거예요. 이게 믿음의 삶이죠. 그죠? 그런 눈으로 성경의 이야기 이렇게 살펴보다 보면은 아, 하나님의 사람들이 고난과 어려움과 삶의 곤고함을 어떻게 다뤘는지에 대한 지혜가 생기더라고요. 우리가 잘 아는 욥기의 말씀. 여러분, 욥기의 말씀 그럼 떠오르는 게 뭐가 있습니까? 욥기의 말씀, 할렐루야. 예, 여러분 맞아요. 그거 여러분 생각한 거 맞아요. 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옛날에는 이거를 정금같이 나오리라 그랬어요. 이렇게 좀 파란색이나 흰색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시간도 복잡하고 필름이 요색밖에 없어가지고 순금같이 나오리라. <laughs> 순금같이 나오리라. 근데 요 구절은 되게 좋아하는데 요 구절을 언제 썼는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 몰라요. 바로 앞 구절에 있어요. 앞 두 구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언제 이런 고백을 하고 그렇게 여기며 살았는지에 대한 상태를 얘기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안 보이고 안 들리고 안 잡히고 눈물 나고 힘들 때. 그런데 진리를 믿어요. 자유로 들어보자. 안전띠를 믿어요. 하나님의 사랑의 안전띠를 확신하면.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정금같이 나오게 하실 것이다. 히브리서의 말씀에도 예수님도 살아계실 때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여러분, 이것이 진리 안에 믿음을 지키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어둠 속을 통과하는 분 있습니까? 노래를 주시는 그분을 신뢰하십시오. 어려운 가운데 걸어가더라도 정금같이 내 인생이 빚어질 것을 여러분 그렇게 여기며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실은요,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사실 진짜 주님의 빚어주는 손길이 나타나요. 비천하고 천하고 연약할 때 도리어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길 딱 좋은 그런 상태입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이걸 가르치기 위해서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아멘. 고린도후서 12장 9절 말씀, 12장 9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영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네.
여러분, 진리로 행하는 거 그거죠. 그죠? 약함, 연약함, 비천함 이런 것에 여전히 있지만 하나님 진리 안에 나를 인도하고 계신 것에 대한 믿음입니다. 한 두 주 전에, 한 주 전쯤에 기사를 하나 읽었습니다. 덴젤 워싱턴이란 분이 70세가 되셨는데 요해 이제 넘어가면 70세 된대요. 목사 안수를 받으셨어요. 20세 때 실의에 빠져서 그냥 할 곳이 없어가지고 그 엄마 미용실에 이렇게 앉아있고 하면 어떤 여인이, 루스 그린이라는 여성이 오셔가지고 그런 기도를 해줬대요. 너 왜 그렇게 있냐? 너는 전 세계를 여행하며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설교할 거야. 할렐루야. 덴젤 워싱턴 모르시나요? 할렐루야. 아시죠? 네. 네. 얼마 전에 안수를 받고 나서 그리고 얘기를 했어요. 그녀는 예언이란 단어조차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예언이란 단어를 쓰셨습니다. 50년 후 하나님을 보십시오. 그분이 날 위해 이렇게 하셨다면 당신을 위해 하실 수 없는 일은 없습니다. 하늘에는 문자 그대로 한계가 없습니다. 성령 세례를 받고 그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 빚어온 솜씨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를 그렇게 만들었다면 여러분도 그렇게 하실 겁니다. 예, 주님 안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에 대한 믿음을 갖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꿈꾸십시다. 이게 영적으로 온된 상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를 믿고 그의 사랑을 신뢰하는 진리 안에 머무는 것, 이것이 우리를 변화시켜 갈 것을 확신하십시다. 여러분, 영적인 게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고 그분을 따라 사는 믿음의 걸음이 바로 영적인 거예요. 이게 영이 보호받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에요. 그죠? 자, 함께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 평강의 하나님 신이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여러분의 믿음과, 할렐루야, 믿음의 믿음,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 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이 예수 안에 정체성을 갖고 믿음의 발걸음을 끝까지 잘 보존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영이 잘 돼야 돼요. 영이 잘 된다는 게 뭐 영적인 거 많이 활동하는 그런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물며 그 사랑을 믿고 믿음 안에 살아가는 그것이 영적인 거예요. 그 위에 기도의 행위가 있고 우리의 선한 행동이 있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영적으로 수신 안 되면요, 모든 게 육적으로 변해요. 행위가 결코 종교적이라 해서 영적이지 않아요. 그것도 종교적 육이 될 수 있어요. 주님을 사랑하고 사람들을 사랑하는 우리에게 주신 사랑과 진리를 절대로 포기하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다시 강조하는 것은 이거 잃어버리면 이 성전을 헐라, 이 목소리가 들려요. <laughs> 끝까지, 옆 사람의 끝까지, 끝까지 가십시다. 네, 끝까지 가십시다. 네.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주님 말씀하셨는데요. 이 영적인 복음 안에, 예수 안에, 은혜 안에, 자비 안에 계속해서 지금 여기서 우리는 삶을 묵상하고 뒤돌아보고 앞을 바라보기 시작하면은 과거가 달라지기 시작하고 미래가 열리기 시작하는 것을 보기 시작하는 줄로 믿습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의 말씀에 보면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 상황이 아니라 주님 때문이죠. 그죠? 주님 눈 안에서 보기 시작하니까 그렇습니다. 그렇게 매일매일 하루하루 살다 보면은 매일마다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5장 10절 말씀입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예수를 더 발견하고 더 알면 알수록, 믿음 가운데 더 갈수록 그분의 능력이 날마다 구원하는 것을 경험하기 시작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 첫 구절로 돌아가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4절은요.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다시요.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사랑 안에서 흠이 없게 하시려고. 이걸 언제, 누구 안에서? 예수 안에서. 이 계획은 언제 일어난 것입니까? 창세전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미국 농장주가 농장을 샀는데 너무 많이 사가지고 대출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게 문제가 생겨요. 재정도 못 갚고 상황이 어려워졌어요. 이제 한 며칠만 있으면 파산하게 생겼어요. 기도했어요. 기도했는데 어느 날 어떻게 어떻게 에피소드가 뭐 이렇게 생겨가지고 시추하는 석유를 발견한 사람들이 와서 여기에 석유가 있는 것 같다라고 해서 그 농장의 땅을 팠어요. 석유가 나왔게요, 안 나왔게요? 이 얘기를 위해서는 있어야겠죠. 나와야겠죠. 그죠? 나왔어요. 질문. 이 석유는 오늘 붙어 있는 거예요? 아니면 오래전부터 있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오래전부터 있었어요. 예수님의 사랑은 오래전부터 있었어요. 예수님의 능력은 오래전부터 있었어요. 날마다 믿음 안에서 견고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계속 발견하는 즐거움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골로새서 1장 15절 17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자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이분이 그런 풍성한 영원의 세계 안에서 창조주로서 풍성한 생명을 갖고 있다면 그의 안에서 내가 오늘 발견된다는 것은 영원 전부터 예비된 주님의 좋은 것들을 함께 누린다는 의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무한 사랑과 능력을 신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제가 우리 어머님 섬겨보면서 많은 걸 깨달아요. 연세가 드시니까 기억이 자꾸 트위스트 되기도 하고 아주 과거가 가까이 와 있기도 하고 어저께 거는 잘 모르시기도 하고 갑자기 저한테 하는 얘기가 네가 홍원표 맞지? 이렇게 물어보실 때가 가끔씩 있으세요. 자, 이 기억이 정말 중요하구나 하는 생각을 가져요. 오늘 삶을 어떻게 기억하고 한 사람 한 사람 어떻게 기억할 것이냐, 너무 중요하죠. 그죠? 할렐루야. 기억 중요합니다. 믿음의 기억을 계속 하루하루 간직할 때 과거는 바뀔 겁니다. 상처를 뭐라 그러죠? 영어가? Scar. 상처로만 기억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그런데 이 하나님 풍성한 은혜 안에서, 예수 안에서 이 상처를 계속해서 재해석하기 시작하면 이 scar는 뭘로 변한다고요? 스타로 변하죠. 할렐루야. Scar에서 스타로. 별빛 하나씩 간직하는 거예요. 좀 쉽게 얘기하면 이게 wounded healer라고 그래서 상처 입은 치유자라고 얘기를 해요. 다른 말로 하면 상처 입지 않으면 절대 여러분 치유자 못 됩니다. 누군가 위로하고 공감 못 합니다. 여러분의 상처는 나중에 별이 될 겁니다. 예수 안에서, 예수 밖에서는 이게 막 상처가 상처를 남기고 그러지만 예수 안에 있으면 이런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높이 계셨지만 낮은 자리에 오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깊은 상처의 현장에 와서 상처를 다 받으시고 죽기까지 충성하셨어요. 주님이 이것을 지극히 높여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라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우리에게 상처 입은 치유자로 생명을 주기 위해서. 요한일서 5장 11절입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십자가의 사랑 안엔 무한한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네.
아담의 DNA를 따라갈 거냐, 이 예수의 DNA를 따라갈 거냐. 성경 이야기는 이거예요. 본성적인 사람이 될 거냐, 파충류적인 사람이 될 거냐, 아니면 사람다운 주님이 첫 번째 창조하시고 계획하셨던 첫 아담이 될 것이냐, 둘째 아담이 예수 그리스도의 DNA를 따라갈 것이냐, 여기에서 우리의 길이 갈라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를 읽어야 돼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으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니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여러분, 이것이 진짜 영적인 것입니다. 이 사랑을 절대 놓치면 안 돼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세요. 믿는 자에겐 이런 일이 이미 일어났어요. 아담의 DNA에서 그리스도의 DNA로 바뀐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마다 지금 여기서 과거를 보고 지금 여기서 예수 안에서 미래를 보는 연습을 해야 돼요. 로마서 12장 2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생각을 잘 관리하십시오. 예수 안에서 생각하는 연습을 하십시오. 그 중에 하나가 우리에게 준 귀한 삶의 훈련이 있어요. 그런 믿음을 잘 간직했다면 반드시 해야 하는 하나님의 뜻의 윤리적 태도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감사입니다. 골로새서 말씀 2장 6절 7절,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는 예수 안에 있으면 그래서 완전히 겉은 똑같지만 완전히 다른 사람, 새로운 피조물이다 말했어요. 자, 골로새서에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장 6절 7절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믿음 안에 세웠다면, 사랑 안에서 믿음 안에 세웠다면 뭘 하라고요? 감사하라. 어떤 목사님이 미국에 계신 실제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매일마다 부임을 새롭게 해서 성도들 위해서 리스트 해가지고 밤 7시부터 12시까지 기도를 했대요. 엄청나게 신령한 목사님이시죠. 할렐루야. 그런데 교회 관계는 더 깨지더래요. 이거 뭔 일이야 이게 도대체. 한 명 한 명 이름까지 다 불러가고 기도 제목까지 다 열심히 하는데 깨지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 도대체 이게 뭡니까? 관계가 왜 이렇게 어려우십니까? 했는데 하나님 음성이 들리더래요. 야, 너는 교인들 위해서 감사해 본 적 있느냐?
갑자기 계시처럼 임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하나 쓰려고 해보니까 그 장로님이 얼굴 딱 떠오르니까 감사가 안 써지더래요. 아, 할렐루야. 기도는 많이 나오는데 감사가 안 써지더래요. 여러분, 기도는 많이 나오는데 감사가 없지 않습니까? 이거 굉장히 코페르니쿠스적인 전환이에요. 그죠? 그때부터 감사의 제목을 쓰기 시작했다. 어렵더라도 쓰기 시작했다. 우연히 이거 쓴 노트가 툭 떨어져 그 장로님이 보셨네. 어머나, 장로님이 변하기 시작해요. 여러분 옆에 계신 분들이 함께 있어 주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를 모르시죠? 그죠? 감사하죠? 전 여러분 있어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이 감사의 기적이 있어요. 예, 연말연시를 두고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5가지의 감사를 발견하십시오. 그리고 지체들에게 감사하다, 고맙다. 사랑 안에, 믿음 안에 기초된 사람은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그 안에서 감사를 발견해라. 그러면 너의 미래 달라지고 네의 과거도 재해석되어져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신 말씀 붙들고 우리 잠시 결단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연말연시인데 하나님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의 삶을 해석하고 믿음 안에 세워가기를 원하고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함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주의 손 안에 있습니다. 주님께 감사함으로 그 전으로 나오라 말씀하셨는데 우리 일생 전체가 주님의 성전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감사함으로 주님의 얼굴을 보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